지금 이곳에 하나님 오셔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참 기쁨과 참 평안이 우리에게 있사오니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지금 이곳에 하나님 오셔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참 기쁨과 참 평안이 우리에게 있사오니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참 기쁨과 참 평안이 우리에게 있사오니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사랑하는 유치부 아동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습니까? 더운 계절이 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학교와 어린이집 그리고 유치원에 가서 수업을 듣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 참 기쁩니다. 친구들 코로나십구 조심하면서 행복한 그런 꿈나무 동산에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목사님과 선생님들은 우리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유튜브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드릴 준비가 되었으면 함께 예배드리게 될 텐데요. 단정한 복장과 또 헌금, 성경책, 설교 노트를 준비되었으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친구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드려야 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유치부 아동부 친구들을 코로나십구에서 지켜주시고 또 배움의 터전으로 나아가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거룩한 주일 예배의 자리로 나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예배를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유치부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나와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텐데, 가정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자리에 일어나서 찬양으로 또 함께 율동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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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더와 느헤미야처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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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위해 기도해요. 따라 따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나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 두 손 모아 우리나라 위해 하나님께 꼭꼭 기도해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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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더와 느헤미야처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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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위해 기도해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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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더와 느헤미야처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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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위해 기도해요. 따라 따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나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 두 손 모아 우리나라 위해 하나님께 꼭꼭 기도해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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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더와 느헤미야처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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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위해 기도해요. 따라 따라 난 실망하지 않아요. 걱정하지 않아요. 어려운 일 있어도 원망하지 않아요. 요셉처럼 꿈꿔요. 꿈을 품고 살아요. 하나님이 주신 꿈, 그 약속을 믿어요. 난 실망하지 않아요. 걱정하지 않아요. 어려운 일 있어도 원망하지 않아요. 요셉처럼 꿈꿔요. 꿈을 품고 살아요. 하나님이 주신 꿈, 그 약속을 믿어요. 요셉처럼 꿈꿔요. 꿈을 품고 살아요. 하나님이 주신 꿈, 그 약속을 믿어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을 주님 자녀 삼아 주셔서 코로나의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보호해, 보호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무더운 기온 속에 마스크를 착용하고 유치원 학교로 공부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도 감사합니다. 성령님, 언제까지나 교회 학교 친구들, 선생님, 목사님, 전도사님 만날 수 있을까요? 성령님께서 이 모든 아픔과 괴로움을 이길 수 있도록 늘 보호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오른팔로 안아주시고 은혜의 강가로 인도하여 주세요. 주님, 비전센터가 은혜 가운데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하루속히 완공되고 코로나 질병도 종식되어서 감사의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해주세요. 영상 예배를 위하여 수고하시는 송재식 집사님께 풍성한 은혜의 은혜로 충만케 하옵소서. 말씀 선포하시는 윤건수 목사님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는 말씀에 꿀송이보다 더 달콤하며 말씀 따라 살아가는 유치부 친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무더운 여름도 주님께 모든 걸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준비가 되었으면 화면에 나오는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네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학교에서, 어린이집에서, 유치원에서, 배움의 터전에서 함께 공부하고 꿈을 키워나가게 될 텐데 우리 친구들 기도하면서 코로나 좀 조심하면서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아름답게 잘 성장해 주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서로 기뻐하는 가족에 대한 내용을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지난 주일 아기 모세를 지켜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나요? 하나님은 모세를 죽지 않도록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모세는 믿음의 가정에서 무럭무럭 자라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왜 모세를 보고 계셨을까요? 하나님은 왜 모세를 지켜주셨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눠보길 원합니다. 무럭무럭 자라난 모세는 애굽을 떠나서 광야로 가게 되었어요. 모세는 광야에서 양떼를 치는 목자가 되었지요. 시간이 흘러서 모세는 애굽에 있는 가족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잊고 있었어요. 모세는 매일매일 양떼를 이끌고 산에 올라갔어요. 오늘도 어김없이 양떼를 이끌고 산에 올라갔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화면에 보는 한 나무가 있지요? 이 나무를 떨기나무라고 나무라고 해요. 그런데 떨기나무에 불꽃이 활활 붙은 거예요. 나무는 타지 않고 그대로 있어요. 모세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나무에 불이 붙어 있는데 나무가 타지 않는다고 가까이 가서 봐야 되겠다고 말을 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야, 모세야 그렇게 부르셨지요. 모세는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라. 네 신발을 벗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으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생하는 것을 똑똑히 보고 있다고, 이스라엘이 괴로워 우는 소리를 듣고 있다고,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고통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빼내어 약속의 땅으로 인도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가 한 말을 애굽 왕 바로에게 가서 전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데려가거라.
모세가 대답했어요. 저는요, 애굽을 떠난 지 오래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제가 어떻게 애굽 왕 바로의 앞에서 설 수 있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의 힘이 되어 주겠어. 내가 너를 보냈다는 증거, 바로 지팡이를 보내줄게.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낸 다음 나를 만난 이 산에서 나 하나님을 예배할 것이야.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여전히 두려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여쭤보았어요. 하나님, 이스라엘 사람들이 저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해야 되나요? 하나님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너희 이스라엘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모세는 또 하나님께 여쭤봅니다. 그들이 저를 믿지 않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지팡이를 쥐어주며 능력을 보여주셨어요. 그래도 모세는 두려웠어요. 모세가 또 하나님께 여쭤봅니다. 하나님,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도무지 말을 잘 못해요. 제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내가 바로 너의 입과 너의 귀와 눈을 만들었다. 내가 너를 도와주어 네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알려줄 것이니 걱정하지 말아라. 그래도 모세는 두려웠어요. 결국 모세는 못하겠다고 하나님께 말씀드렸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힘주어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내 형은 말을 아주 잘하는 사람이다. 내가 형을 만나 내 말을 들려준다면 내 형이 너를 도와줄 거다. 형은 너를 만나면 기뻐할 거다. 그러니 어서 애굽으로 가보거라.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애굽으로 향해 갔어요. 그리고 형 아론을 만나게 되지요. 아론은 모세가 애굽에 온 것을 보고 기뻐하며 입을 맞추었어요.
여기서 입맞춤은 반가움의 표시예요. 모세야, 나의 동생 모세야, 잃어버린 줄 알았던 내 동생 모세야, 네가 돌아왔구나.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론에게 전해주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전해주었어요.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통하여 들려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지켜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지켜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모세의 가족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그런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모세를 지켜주셨고 살려주셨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지켜주셨던 것처럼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아동부 친구들도 지켜주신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애굽에 있었던 모세의 형 아론과 모세의 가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유치부 아동부 친구들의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선생님들의 가족 모든 분들도 지켜주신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큰 계획을 가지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모세의 가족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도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 계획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가족과 우리 대한민국, 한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또 지구촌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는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은 현대판 모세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갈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학교에서, 학원에서, 어린이집과 유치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전하는 여러분들과 듣는 여러분들의 친구들, 가족들, 모든 사람들이 함께 기뻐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그런 즐거움과 기쁨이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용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믿음 쑥쑥, 지혜 쑥쑥, 사랑도 쑥쑥 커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멋지게 사용되는 유치부, 아동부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 함께 공동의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기도 제목 내용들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변함없는 사랑으로 돌봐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어린이집과 유치원, 학교에 나가서 공부하며 꿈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신 은혜도 감사합니다. 공공장소에서 코로나십구가 퍼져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위험에서 벗어나도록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세요. 하루빨리 일상의 행복을 되찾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가족이 있습니다. 하루빨리 하나님을 믿도록 도와주세요. 비전센터가 건축되고 있습니다. 안전사고 없이 아름답게 지어지도록 도와주세요. 저희들이 요셉처럼 꿈을 꾸고 훈련받아 하나님께 쓰임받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어린이집과 유치원, 학교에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기쁨이 있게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건강하고 평안하도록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주 교통하심과 위로하심이 복음을 들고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와 학원에 나가서 복음을 선포하고 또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누리기를 간절히 원하는 우리 유치부 아동부 친구들과 스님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화면에 나오는 광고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유치부 아동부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모세처럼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큰 기쁨을 주는 유치부 아동부 친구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코로나십구가 하루빨리 사라져서 학교생활, 교회생활, 가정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유치부 아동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에게 전화 한 통화로 인사도 나누고 사랑을 전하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유치부 아동부 친구들, 이제 학교에 나가서 어린이집과 유치원에 나가서 또 열심히 공부하게 될 텐데 코로나십구 안전수칙을 잘 지켜서 코로나십구에서 위협에서 벗어나 건강한 그러한 배움의 생활이 되길 바라고요. 하나님 안에서 말씀을 읽고 듣고 순종하는 그러한 큐티 생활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믿음이 더 크게 자라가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동안 건강하게 잘 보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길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